삼월 첫날을 맞이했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늘 삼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다가 보니까 정말 세월이 빨리 지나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아침도 말씀 앞에 서고 기도로 새날을 열어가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위에 우리 주님의 위로와 격려와 임재의 손길이 함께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머리 숙여 주님 앞에 묵상기도 드십시다. 아멘. 찬송가 우리 삼백칠십칠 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칠 장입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찬송입니다. 같이 부르십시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같이 봉독하십시다. <clears throat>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요단 땅, 요단강 서쪽 땅에 진입을 준비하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천지간에 어떤 신이 주께서 행한 일을 이렇게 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칭송하면서 삼 장 이십오 절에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모세는 요단강 건너 서쪽 땅에 들어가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로 하여금 건너가서 그 땅을 보게 하옵소서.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비스가산에 올라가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 너는 바라보고 거기서 너희 삶이 끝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숙제로 모세에게 주는 것은 여호수아를 담대하고 강하게 하여서 그로 하여금 너의 뒤를 이어서 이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모세의 간절한 기도에도 하나님께서는 No, 이만 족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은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아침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할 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보게 되는 것은 모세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는데도 하나님의 응답은, 하나님의 대답은 No, 내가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응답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 때 어떤 때는 No 하시는 것도 응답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기도한 그대로, 그 내용 그대로, 또 내가 원하는 때 이루어지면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떤 때 하나님의 응답은 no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응답은 잠잠히 기다리도록 하신 것도 있습니다. 잠잠히 하나님께서 계신 것도 하나님의 응답일 수 있습니다. 다른 의미로 말하면 그것은 기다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조금 더 넓고 깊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기도를 그대로, 내용 그대로 내가 원하는 때 들어주시는 것만이 기도의 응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장 좋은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필요한 것을 다 알지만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것처럼 주님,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진정한 우리 인생에서 최고의 기도의 응답은 내가 간구한 것이 이루어지는 것도 포함될 수 있겠지만 그보다 더 귀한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최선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훨씬 똑똑하시고 스마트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일도 내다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멀리 내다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서 가장 좋은 것이라고 하는, 최선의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정말 힘든 문제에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 해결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그 기도를 빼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기도를 하지만 그러나 우리 기도의 결론은 주님, 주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주님의 지혜를 믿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로 우리 기도에 매듭지어 가시는 그런 기도의 삶, 성숙한 기도의 삶이 우리에게 있어지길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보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열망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대답은 아니요, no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일로 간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결국 가나안 땅의 문턱에서 앞으로 정복할 땅을 바라보면서 여호수아에게 바톤을 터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아니 교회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꼭 있어야만 일이 되고 내가 아니면 무너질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 사로잡히면 때를 분별하는 데 실수하기가 쉽습니다. 나설 때가 있고 물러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이 생각에 사로잡히면 물러서야 할 때를 바로 분별하지 못하는 과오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참으로 지혜로운 것은 나설 때와 물러설 때를 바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섬길 때가 있고 우리의 후배들에게 물러줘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 때를 바로 분별하는 지혜를 우리 모두 기도해야 됩니다. 제 일생의 목회 생활 속에서 그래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이십이 년 섬겼던 교회, 어쩌면 여기에서 내 목회가 은퇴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있었습니다마는 주님께서 깨우쳐 주셔서 이제는 떠날 때라고 말씀하셔서 그 교회를 떠났던 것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잘 떠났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교회도 새로운 목회자와 함께 잘 발전해 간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어떤 때는 자신에 대한 지나친 자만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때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님 앞에 간구하시면서 놓치시기를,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은 바뀌어도 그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모세의 역할은 가나안 땅 진입 직전에 끝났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모세의 과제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대, 이 과제를 여호수아에게 맡기셨습니다. <clears throat> 요단강을 건너서부터는 여호수아의 지도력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서 사람을 보고 사람을 따르다가 분열을 경험한 교회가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서에서 먼저 지적하고 있는 것을 보면 어떻게 너희 가운데 바울파다, 그리스도파다, 베드로파다, 또 아볼로파라 파가 있느냐. 이건 잘못됐다고 말합니다. 교회 안에 있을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사람들은 주어진 시간 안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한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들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라. 이렇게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겸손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는 기초를 놓는 일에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 사람은 그 기초 위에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바뀌어도 우리의 사역이 바톤이 새로운 사람에게 터치되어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역사를 이어가신다고 하는 이 깨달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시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때 그 안에서 신실하게 사명을 감당하면 됩니다. 나의 때가 끝났는데도 아직도 나의 때라고 착각하는 일이 있으면은 그것은 덕을 세우지 못합니다. 교회에 덕을 세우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우리는 종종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교회 인터림, 임시 담임 목사로 왔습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이곳에 머무르면서 제게 주어졌던 일은 어떻게 하면 성도들의 영적인 기초를 더 굳건히 세우고 이제 새로 오시는 목사님이 마음껏 사역을 펼쳐갈 수 있는 기초를 닦는 것일까? 그것이 제게 주어진 사역이었습니다. 제게 주어진 이 사역은 이제 유월 말이면 끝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와서 이 사역을 했지만 하나님은 이제 새로운 당신의 종을 보내서 이 교회를 계속해서 섬기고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저에 대한 추억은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저에 대해 집착한다면 그것은 건강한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저는 와서 씨를 뿌리고 기초를 다지고 갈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새로운 종을 보내셔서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도목사님 오셔서 그 사역을 또한 감당하셨습니다. 저는 또 와서 제게 주어진 사역 감당하고 새로운 목사님은 또 새로운 사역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목사님께 바톤 터치하고 저는 물러가게 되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어가는 역사 속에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새로운 전환기를 지혜롭게 잘 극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바뀌어도 하나님은 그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초점을 맞추고 하나 되어서 새날을 준비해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날입니다. 새로운 기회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간구하면서 오늘의 이 위기 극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헤쳐가십시다. 주님이 앞장서 가시기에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내일이 있습니다. 내 시대 내게 주어진 내 일터 그 삶의 터전에서 충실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살아가신 여러분 한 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마다 때가 있고 주어진 사역이 있음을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젠 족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해야 될 과제가 있는데 이 땅에 찾아와서 개척의 삶을 시작한 이민 일 세대로서 우리가 해야 할 사역이 있는데 그리고 우리 이 세대에게 바톤 터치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과제가 우리에게 있는데 하나님, 때를 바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바로 분별하고 넘겨주어야 할 때 넘겨주고 바로 그들을 잘 세우고 양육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Calvary Church 역사가 끊임없이 힘있고 능력있게 이어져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정 위에, Calvary Church 속한 모든 성도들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의 손길이 같이 해주시옵소서. 특별히 연로하신 어른들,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 중에 계신 분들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지켜주시고 치유의 손길을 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 바라보며 주님 영광 위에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